프란시는 온몸에 화상을 입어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게 뉴전트 부인 때문이죠. 프란시가 어릴 때 마을 사람들 모두 프란시를 따돌렸습니다. 프란시가 뉴전트 부인한테 한 짓 때문이었죠. 조와 프란시는 산과 들을 뛰어놀며 여러 말썽을 일으켰지만 뉴전트 부인네 사과를 훔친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그때 뉴전트 부인의 아들 필립이 등장했죠. 조와 프란시는 필립의 만화책까지 빼앗아 달아났습니다.
What are you doing?
Jesus, Francie,
Get out! Get out!
뉴전트 부인은 프란시네 집까지 쫓아와 엄마 아빠에게 한바탕 해대고 갔죠. 늘 술에 취해 있는 아빠는 벨트로 프란시를 때렸고 엄마는 진정제를 먹어야 했습니다. 다음날 프란시가 밖에서 돌아오자 엄마는 탁자 위에 의자를 올려놓은 채 밧줄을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프란시는 신경쇠약이 뭔지 잘 몰랐지만 엄마는 신경쇠약이 다시 심해졌다며 어딘가로 가버렸습니다. 프란시는 자신의 가족을 돼지라고 모욕하던 뉴전트 부인의 앞을 막아서며 돼지 통과세를 내라고 억지를 부립니다. 어른들 말로는 아빠도 한때는 잘 나가는 트럼펫 연주자였다고 하는데 지금은 티비가 잘 나오지 않는다며 부숴버리는 술주정뱅이일 뿐이죠. 그 바람에 프란시가 좋아하는 카우보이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집에 먹을 거라곤 빵뿐이지만 아빠는 술을 마시고 소파에 널브러져 자기만 합니다. 프란시가 청소하며 열심히 잔소리를 해보지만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티비가 박살난 프란시는 조와 함께 뉴전트네에 가서 유리창 너머로 티비를 훔쳐보았습니다. 하지만 뉴전트 부인은 커튼을 닫아버리죠. 티비는 없어도 프란시는 조와 함께 카페에서 춤추는 사람들을 흉내내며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드디어 엄마가 돌아왔습니다. 엄마는 음악을 틀어놓고 런던에서 잘 나간다는 엘로 삼촌을 맞이하기 위해 계속해서 빵과 케이크를 구웠습니다. 크리스마스 파티에 쓸 빵과 케이크가 집안에 쌓이기 시작했죠. 아빠는 여느 날처럼 술을 먹고 들어와 난리를 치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엄마의 빵을 잔뜩 망가뜨린 채로 말이에요. 엘로 삼촌이 빨리 안 오면 케이크와 빵 때문에 집이 터져나가기 직전일 때 드디어 삼촌이 왔어요. 크리스마스 파티는 엄마 아빠의 신혼여행 얘기로 화기애애했죠. 그러나 아빠는 담배만 뻑뻑 피워댔습니다.
탐탁치 않은 표정으로 계속 술을 마셨고요. 엄마는 직접 구운 빵과 케이크를 들고 신이 나 노래 부르고 아빠는 술에 잔뜩 취한 크리스마스의 밤. 엄마 아빠의 행복은 젊은 시절 사진 속에 갇혀있는 것 같습니다. 파티가 끝나고 사람들이 돌아가자 아빠는 엘로 삼촌에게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화가 난 엄마는 아빠와 싸우고 엘로 삼촌은 집을 나가버립니다. 아빠가 엄마를 때리는 소리가 들려왔죠. 프란시는 자신도 어딘가로 가버릴 때가 된 것 같다고 결심하게 됩니다. 차를 얻어 타고 도착한 더블린에서 돈을 훔쳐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사 먹었습니다. 그러나 엄마를 데리고 가출할 수는 없었던 프란시는 결국 다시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엄마를 위해서 산 아일랜드 시골집 모형을 들고 집으로 걸어가고 있을 때 관을 메고 있는 아빠와 마주칩니다.
They found her at the bottom of the river near the madhouse. Wasn't enough to put her there, was it? You had to wreck her funeral too.
프란시는 엄마의 죽음에 큰 죄책감을 느끼죠.
I hope he's proud of himself now, the pig. After what he's done on his poor mother.
Music, music, music.
지난번에 뺏은 만화책을 돌려준다고 필립을 꼬셔 닭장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필립을 때리기 시작했죠. 그때 조가 달려와 프란시를 말리고 필립을 풀어줍니다. 뉴전트 부인이 두 동생들을 대동하고 프란시를 혼내주러 나타났습니다. 프란시는 물고문을 당하다가 어느 순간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어른들은 프란시가 죽은 줄 알고 그대로 둔 채 혼비백산 도망쳤어요. 기가 막힌 연기로 위기를 모면한 프란시. 이대로 가만히 당하고 있을 리가 없죠. 뉴전트 부인네 집으로 찾아가 필립을 만나야겠다고 억지를 씁니다. 그러다 쫓겨났지만 여기서 물러날 프란시가 아니죠. 뉴전트 부인이 나가자 창문으로 몰래 들어가 케이크들을 박살내기 시작합니다. 거실에 앉아 케이크를 먹고 뉴전트 부인의 립스틱을 열어 돼지라고 사방에 적었습니다. 나를 돼지라고 했겠다. 그래, 돼지는 또 뭘 할까 생각하던 프란시가 돼지처럼 뒤로 발사하고 있는데 그때 마침 뉴전트 부인이 돌아왔습니다.
Ah, Missus Nugent, catch anything?
끌려나간 프란시는 어른들에 의해 수도원에 맡겨졌습니다. 수도원이라고 해서 프란시가 달라질 리 있나요? 그래도 프란시는 수도원 친구들과 꽤 잘 지냈고 일도 잘했습니다. 시끄러운 코골이 소리에 잠자기는 힘들어도 조에게 편지가 오기 전까진 이만한 데가 없다고 생각했죠.
Joe saying Philip won a gold At the carnival and gave it to him.
프란시는 일하다 말고 뛰어나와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모았습니다. 프란시가 성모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 일로 프란시는 수도원의 스타가 되었습니다. 프란시는 이후로도 자주 성모님을 만나곤 했죠.
Hello, Francie. Hello, Our Lady.
티들리 신부님은 성모님을 만난 이야기를 해달라며 프란시를 자신의 방으로 불러들였습니다.
Would you tell me about it again? The first time you saw her.
Well, the first time there was this perfume. And then there was this smell. These rose petals started falling out of the sky.
So there I am telling him the story, and the next thing his hand is jiggling in his pocket. What are you doing there, Father Tiddly? Pay attention, you're worse than the bloody Nugents. This is amazing facts about Our Lady, I'm telling you, and you're jiggling away there. Man dear, what are you playing at?
No.
The next thing he bends over shaking. I thought he was going to break into two halves. It'd be in the right fix if that happened.
아빠가 수도원으로 찾아왔어요. 주머니 속에 위스키를 넣고 말이죠.
I met her three times in Bundoran. I just started a brass band in the town, Francie. Pair of us, like a couple of youngsters. There's no whiskey then, so it wasn't always like this, son.
What did I do?
I loved you like no father ever loved a son, Francie. It was hard for him to say it. I could barely hear him. It would have been better if he drew out and hit me.
티들리 신부님은 프란시에게 여자들이 쓰는 레이스 달린 보닛을 씌워놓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나쁜 짓 한 것이 뭐냐며 털어놓아 보라고 합니다. 프란시가 난리를 피우자 버블스 신부님이 달려왔고 프란시는 보일러실에 갇혔습니다.
It's only a pity you didn't cut the todger off them entirely. They're shiting themselves now in case the newspapers hear about it.
A great man, and there's not one of us is perfect.
머뭇거리며 말을 빙빙 돌리는 버블스 신부님의 속내를 프란시는 대번 눈치챘습니다. 이 일로 놀랐겠지만 수도원에서 내보내줄 테니 입만 다물라는 뜻이라는 것을요. 프란시가 다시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프란시를 내내 괴롭히던 편지, 조가 필립에게서 금붕어를 받았던 일에 대해서 물었지만 조는 모른 채 합니다. 그리고 프란시가 티들리 신부와 있었던 일을 얘기하자 표정이 안 좋아지더니 에세이를 써야 한다며 가버렸습니다. 아빠는 여전히 술에 취해 트럼펫을 불었어요. 그런데 건강이 안 좋아지신 것 같았죠. 프란시는 아빠 대신 돈을 벌기 위해 푸줏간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어린 프란시에게는 충격적이었지만 푸줏간의 주인은 별로 거리낌 없이 프란시 앞에서 돼지의 목을 따버렸습니다. 돼지라 불리는 프란시가 푸줏간에서 일하며 돼지머리를 들고 다니자 아주머니들은 안성맞춤인 일을 한다며 웃었습니다.
You're the best wee son Ever walked, Francie.
조는 프란시가 번 돈으로 사준 캔디를 먹으며 예전처럼 웃고 떠들었어요. 다 예전같이 되었다고 안심하고 있을 때 뉴전트 부인의 동생들이 나타났습니다.
Bogman brothers after me for shiting on their floor.
한참 매를 맞던 프란시는 조의 얘기를 듣고 폭발했죠.
He keeps calling! He won't leave me alone!
화가 난 프란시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What do you mean, Joe? Why did you say that? You didn't mean it, did you, Joe?
프란시는 애절했지만 조는 도망가 버립니다. 필립이 유원지에서 따내어 조에게 주었다는 그 금붕어를 잔뜩 따서 조에게 선물하려고 찾아갔지만 조의 아버지는 조가 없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That was all over now.
언제부턴가 병세가 심각해진 아빠는 파리 한 마리 쫓지 못합니다.
All over, that is only for the flies.
프란시가 아무리 아무리 파리를 쫓아주어도 파리는 끝없이 아빠의 얼굴에 내려앉았습니다.
Flies, flies, is that all there's ever gonna be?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푸줏간 소년은 천구백구십칠 년 작품으로 아주 오래전 티비에서 방영해주는 것을 뒷부분만 보았더랬습니다. 그러나 그 강렬함이 계속 뇌리에 남아있었죠.
I was only a lad when I became known on account of what I'd done.
독특하고 웃기고 섬찟한 영화였습니다.
Known forever as the notorious Fray.
영화를 제대로 보게 되자 슬프고 또 아팠습니다. 인간의 위선을 툭 잘라서 턱 내놓았습니다. 뭉툭하지만 피가 철철 흐르는 그 섬찟한 아픔이 느껴졌습니다.
And all those people like Missus Nugent, well, you knew they were no better than pigs.
영화에는 내내 프란시의 농담이 가득한 나레이션이 흐르지만 그 농담들이 마치 금지된 약물을 먹고 뱉어내는 억지 행복감 같아 보였죠.
In a blink of an eye, I was off on me travels, away from Ma, God bless her heart, away from Dad.
그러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것처럼요. 어린 소년의 연기에 놀라고 스토리에 놀라고 또 반전에 놀라게 되는 영화 푸줏간 소년이었습니다.
I want you.